유다서 1장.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아버지를 통해 성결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보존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자비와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넘치기를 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같은 구원에 속한 너에게 편지 쓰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내가 너에게 편지를 써서 성도들에게 한번 전해진 신앙을 위해 힘써 싸우라고 권고할 필요를 느꼈나니, 이는 오래전에 이 정죄에 처해져서 경건하지 않은 어떤 사람들이 몰래 들어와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음란한 것으로 바꾸고 유일하신 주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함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한때 이것을 알았을지라도 내가 너희를 일깨워 기억나게 하노니, 주가 그 백성을 애굽 땅에서 건져낸 후에 믿지 않는 자들을 멸했으며 첫째 지체를 지키지 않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사슬로 어둠 속에 가두었나니, 이는 소돔과 고모라와 그 주변 성읍들이 같은 방식으로 자신들을 간음에 내어주고 이상한 육신을 쫓아 행하여 영원한 불의 보응을 받는 본보기가 된 것과 같으니라. 이와 마찬가지로 이들 더러운 몽상가들도 육신을 더럽히고 통치권을 멸시하며 존엄한 자들을 험담하거니와 천사장 미가엘도 악마와 다투어 모세의 몸에 관해 논쟁할 때 그에게 감히 욕하는 말로 비난하지 못하고 이르되 주가 나를 책망하길 원하노라 했거늘, 이들은 자기들이 알지 못하는 것들을 험담하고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것들에 관해서는 야생 짐승처럼 행하여 그것들 안에서 자신을 부패하게 하느니라. 그들에게 화 있도다. 그들은 가인의 길로 갔으며 보상을 바라고 발람의 잘못을 쫓아 탐욕스럽게 달려갔으니 고라의 반역 가운데 멸망하리라. 이들은 너희 사랑의 잔치 안에 있는 흠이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잔치할 때에는 두려움 없이 자기만 먹었나니 그들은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이요 그 열매가 말라서 결실하지 못하며 뿌리째 뽑혀 두 번 죽는 나무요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어내는 맹렬한 바다의 파도요 영원한 어둠의 암흑이 예비되어 있는 떠돌이 별들이라. 아담의 7세손 에녹도 이들에 관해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가 수만의 자기 성도와 함께 와서 모든 사람에게 심판을 집행하되 그들 가운데 경건하지 않은 모든 자에게는 그들이 경건하지 않게 범한 그들의 경건하지 않은 모든 행위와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그를 대적하여 말한 그들의 모든 완악한 말을 깨닫게 하리라 했나니 이들은 자신의 탐욕을 쫓아 행하며 불평하는 자요 원망하는 자요 이익을 위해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고 그들의 입으로 아첨하며 크게 과장하는 말을 하느니라. 그러나 사랑하는 자들아, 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니 저들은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탐욕을 쫓아 행하리라 했느니라. 이들은 스스로 분리된 자요 감각적이며 성령을 지니지 못한 자들이라. 그러나 사랑하는 자들아, 지극히 거룩한 신앙 위에 너희 자신을 세우고 성령으로 기도하며 영생으로 인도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라. 불화를 일으키는 어떤 사람을 불쌍히 여기며 다른 사람들을 두려움으로 구원하여 불에서 끌어내되 그 육신으로 더럽혀진 옷도 미워하라. 이제 너희를 넘어지는 것으로부터 지키고 그의 영광 앞에 심히 큰 기쁨으로 흠없이 설게 할 수 있는 이요 유일하고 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 구원자에게 영광과 위엄과 통치권과 권능이 지금 그리고 영원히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